자, 또 질문 있으면 해보세요.
저번에 거 여기다 놓고 저 구석에 놓고 얘는 기울기로 쳐서 9시 스위치 다 주고 얘는 돌리고 대회전 돌리고 저 가서 맞는 거.
저번에. 오, 그거 고난도인데?
그 기울기를 자꾸 몰라가지고 맞는데 공은 안 돌아오더라고.
아,
딴 데로 가더라고.
여기가 아니라 여기.
그러니까 여기서 3.5, 저는 여기다 놨는데 저 공은 맞는데 저 구석으로 잘 안 오더라고. 짧거나 길거나 그러더라고.
이리 와보셔봐요. 야, 우리 김현님이 이제 이런 공까지 질문하시네. 예. 이건 난이도가 최상이에요, 최상. 자, 이게 어떤 공이냐면요. 지금 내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나는 내 공은 원쿠션 맞고 얘가 가서 맞는 거예요. 투쿠션이나 원쿠션으로. 그럼 일적구는 1, 2, 3, 4, 5로 해서 여기가 모으는 거예요. 이 얘기죠?
예.
예. 얘는 난이도가 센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저 공을 90% 친다라는 생각 갖고 9시를 주고 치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그 공 맞나 맞나? 아, 좀 셌다. 이렇게 치는 거 맞습니까?
네.
이거 김혜님이 조금 불편한데? 이거는 점수가 뭐 하면 되겠지만 점수가 내 생각에 700점 이상이 돼야 될 것 같은데, 내 느낌상.
돌아오고 될 때까지 해보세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.
돈 벌라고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.
예. 그게 왜 안 되냐 이거지 이제. 여기서 타격이 좀 세야 돼.
기울기를 잘못 놓으신 거예요?
뭐 그런 것도 아마 있을 것 같고요. 그러면 나는 여기서 원쿠션 맞고 가야 되니까
스핀 샷처럼.
이거 빗겨치기 형태의 <laughs> 스핀 샷? 말하기도 참 어렵네. 자, 보세요. 대신 얘가 잘못 들어오면은 두께 얇은 거예요. 내가 이 기울기에서 90% 쳐야 된다고 했어요. 그러면 90%가 어디냐? 이쪽으로 90%, 이쪽으로 10% 놔두고. 그러면서 9시를 주고 내가 저 공을 세게 쳐주셔야 돼요. 자, 보세요. 얘는 돌아오면 얘가 안 맞잖아요.
기울기가 아까하고 기울기가 거의 1.5 기울기가 이쪽으로 나왔어요.
네. 아, 야. 정말 대단하십니다. 근데 이제 그렇게만 하시면 안 되고 이제 응용으로 가야 돼요. 그래야 이제 실력이 좋아지시는 거죠. 지금 내가 너무 공을 치고 나서 느낌이 약간 이렇게 날아가는 것 같아요. 예.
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또 빠져요. 그래서 각 잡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. 처음에 친 게 제대로 맞춘 거지. 처음에 친 게. 지금은 이렇게 빠졌고, 그 전에는 이렇게 빠졌고, 처음에 친 건 제대로 들어갔고. 저 김혜님 원하는 대로 쳐서 보여줘요. 그러면 오늘은 요거 하나 배우고 가셔요. 이건 어떻게 치면 모을까요?
왔어요, 친구가 저쪽에 원쿠션 이용해서 이거 올려 내린 거야.
아, 이걸 이렇게? 없어.
아,
원래
잘 보세요.
아, 역회전 그렇구나.
리버스에 나오는.
아, 조금 길다. 이 방법이 쭉 끌고 내려오면은 그 방법이지 뭐야. 이렇게 이쪽으로 쏠려 있으니까.
조금 전에 그게 좋아가지고.
응? 자, 보세요. 이 방법이 그거지 뭐야. 자, 내가 좌측 회전을 주고 저 공을 쳐서 보내놓고 얘는 일로 왔어. 이게 그런 느낌 아니야. 근데 얘는 이렇게 여기다가 한 번에 모는 거고, 처음에 거는 올라오는 대회전으로 모는 거니까 얘는 약간 난이도가 센 거지. 그러니까 요 방법만 이해하셔도 엄청나게 고수라는 거지. 엄청나게. 이거는 긴 각이잖아요. 긴 각. 근데 어쨌든 맞고 얘를 이렇게 내렸어요. 그래서 요 공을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. 이렇게 있으면은 이 쓰리쿠션 맞추는 방법도 쉬워지는 거지. 네? 쓰리쿠션 맞추는 방법도. 얘는 이제 안 들어오겠지. <laughs> 쓰리쿠션 칠 거니까. 그렇지 않겠어요? 그래서 이런 공 저런 공을 이 공이 이적구가 이제 어떻게 있냐에 따라서 지금 약간 다 달라요, 사양이. 그리고 약간 이런 기울기로 들어가야지 이 공이 이렇게 들어갔다가 입사가 반사각으로 이렇게 크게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기울기가 좀 좋아야 돼. 그리고 여기서 요거 쫑 빼는 게 기술이야. 쫑 빼는 게. 그러면 여기서 이거 뭐예요? 일적구가 원쿠션 맞고 나갈 때 내 공이 들어야 된다, 이런 의미. 그러면 제가 맨날 설명했던 게 뭐예요?
이렇게 있는 공을 많이 설명한 게 뭐냐면 이거 직접 치면은 키스 나요. 그러면 내가 이 공으로 하얀 공으로 일적구를 쳐서 직접 맞추려면 키스 난다고 잘못하면 이렇게 모은 것도 아니잖아요. 일적구를 1, 2, 3, 4, 5 이쪽에다 모으는 거예요. 나는 얘를 직접 맞추면 이런 공도 다 뭐냐면 일적구가 투 쿠션을 맞고 나갈 때 내 공이 움직이는 거예요. 자, 보시면 이제 저 공 그렇게 나가요. 자, 안 맞았지만 얘 돌아오는 걸 보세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뭐라고 했어요? 만점이 치는 방법이라고 하면서 제가 아카데미 처음 왔을 때 이 공 어떻게 치면 모을 수 있을까요? 그랬더니 이거 다 어떻게 쳐요? 잘 보세요! 그러면서 원래는 이렇게 있는 공이 아니고요. 이렇게 가깝게 있는 공이에요. 원래는. 그래서 어우, 너무 가깝다. 여기서 쉽네. 이렇게 있는 공을 떨어뜨려 놓고 설명을 드리면 조금 편하실 것 같아서 붙어있는 공보다는 이렇게 떨어져 있는 공들이 의외로 많이 나오거든요. 요 기록이 잘 보세요. 내가 수구로 일적구를 이쪽으로 90%에다가 역회전 7시만 주시고 땅 쳐보세요. 그러면 일적구가 장단 맞고 크게 돌아와서 일로 가요. 그럼 나는 직접 맞든 원쿠션 쳐서 맞든 이 1구역에 들어갈 거라고. 여기 1구역에다가 공 3공이 다 있어야 엄청난 고수라는 거죠. 그럼 이 공은 어떻게 치실 거예요? 그냥 맞추는 건 뭐 쉽지만 거기다 모으는 건 이 점수 차이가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. 자, 보세요. 1구역, 1구역. 아, 이러면 이제 어떻게 쳐야 돼요? 하늘에서 땅으로. 요거 김현이 한번 갖고 한 번만 쳐보실까? 맞세요? 오른손 맞세 보여주실래요? 왼손 맞세 보여주실래요? 아, 이렇게 치시려고?
네.
여기서 이렇게 말아야지 편한 거지.
많이 가지고.
이렇게 맞고 치는 게 편한 거지.
아, 그렇게요?
네.
나는 안으로 치려고.
아,
근데 안이 편할 것 같은데.
이렇게?
네.
없어. 그게 더 편한 거지. 자, 한번 해보세요. 하도 안 나오셔서 궁금했는데 어쨌든 맞았어. <laughs> 예.
이 아닌데.
어쨌든 맞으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도 어떻게 하셨냐면은, 자, 한번 보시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자세가 이게 힘들어요. 그쪽 가서 하는 게 일단 나은 거예요. 그리고 리듬을 어떻게 하셨냐면은
엎드렸다가
이 리듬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 그냥 두께만 10분의 2 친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올려서 바닥으로만 내려줘요. 이게 더 이뻐. 여기서 내가 이렇게 계속 리듬 타시면 안 좋다 그랬잖아요. 여기서 언제 찍을지 모르잖아. 이러다가. 그러는 것보다는 확률로 봤을 때 그냥 편안하게 내가 바닥으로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. 세게 칠 이유도 없어요. 큐 각도로만 내가 편하게만 눌러주시면 더 이뻐요. 다음 공도 어느 정도는 보장이 돼 있고. 그래서 오늘 질문하신 공하고 또 내가 하나 더 설명한 거하고 또 질문하신 거 거기다가 그거를 약간 응용하는 식으로 이렇게 이제 설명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공을 한번 잘 이해해 보세요. 이렇게 있는 공은 아니에요. 그럼 이렇게 있는 공 어떻게 치셔야 돼요? 이 공을 느낌상 약간 역회전을 주고 얘 맞춘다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중심만 주고 땅 때리면은 이 공이 크게 이렇게 내려올 거라고요. 네. 다른 공보다는 이 공이 좋은 거예요. 근데 이런 기울기 있다면, 네, 일적구를 세게 내 공은 끌어서 거기서 약간 타이밍을 빼야지. 네. 그래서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3쿠션도 되고 4구 모아치기도 되고 하는 걸 두 가지 동시에 이렇게 조금 더 한 번에 두 가지 편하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거 아니면은 힘들다는 거죠. 그거 아니면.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 있어도 그냥 치면은 이게 뒤돌려치기가 없어요. 약간 끌림이 있어야 돼. 끌림이. 그래 각이 딱 나오지, 지금처럼. 그냥 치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요 한마디만 하고 끝낼게요. 3구를 잘 치시려면